OBS 독특한 연예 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지금 현재 국방홍보원 소속 일병 박정수입니다. 간신히 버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농담이고, 일단 현재 굉장히 많은 스케줄을 또 이렇게 소화하고 있으면서, 그리고 올해가 6.25 정전 60주년이기 때문에 6.25 참전 용사분들을 직접 만나거나 그에 관한 행사들이 참 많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그분들과 함께 이렇게 행사를 진행하면서 그분들이 이렇게 고맙다고 제 손을 어루만져 주실 때, 참 감사하다는 마음이 좀 들고 있습니다. 또 멤버들이 워낙 바쁘다 보니까 아직 면회는 한 번도 오지를 못했고, 남미 투어다 하고 아니면 지금 인도네시아, 홍콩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너무 바빠서 아직 멤버들 얼굴조차 제대로 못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일단은 최동욱 이병 같은 경우에는 12년 전인가 11년 전부터 이미 알고 있었던 사이였었기 때문에 이 군대에서 만나게 되니까 옛날 생각도 참 많이 나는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곧 전역을 앞둔 우리 정지훈 병장님도 이제 보면서 이제 학교 선후배잖아요. 그래서 그런 모습 보면서 옛날로 돌아간 것 같다 이런 얘기를 많이 나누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잘 군생활 잘하고 열심히 잘하고 있습니다. 날씨가 참 많이 무더워졌습니다. 여러분들 이 무더운 여름 잘 보내셨으면 좋겠고, 또 더우면 덥다고 추우면 춥다고 이렇게 입에서 버릇처럼 나오는 게 사람인 것 같습니다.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 이제 곧 휴가 시즌이 또 다가오니까 동해든 부산이든 인천이든 시원한 곳 가셔서 또 이런 휴가 잘 보내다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건강하시고요. 조만간이 아니죠. 내년에 저는 일병 박정수가 아닌 슈퍼주니어 리더 LeeTeuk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